서석호 변호사님, 윤석열 전 대통령과 대학 동기 되신 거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서울대 법대 79학번 동기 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동기들 사이에서는 우리 서석호 변호사님 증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증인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함께 그 독수리 5인방으로 불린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제가 독수리 5인방이라는 얘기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독수리 5인방.
그렇게 그러면 부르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까?
저기 학창 시절에 그냥 5인방이라는 얘기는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독수리 5인방이 아니고 그러면 그냥 5인방입니까?
증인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십시오. 예.
예, 독수리는 처음 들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에게 1,000만 원을 후원하신 거 맞습니까?
예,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경북고 서울대 법대 4년 후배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와는 같은 로펌 출신으로서 잘 알고 지내시는 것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면은 같은 로펌에 있지만 모르고 지내십니까?
예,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전혀 친분이, 개인적인 친분이 전혀 없는 분입니다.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얼굴도 본 적이 없습니까?
얼굴은 뭐 화면에서 본 거는 있지만 이게 회의를 하거나 뭐 미팅을 하거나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증인은 청문회 증인으로 5월 7일 의결되고 나서 5월 8일 날 소속 로펌에서 탈퇴를 하셨는데 맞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왜 사퇴를 하셨습니까?
이제 저에 관한 좀 하여튼 이 허위 사실들이 그 전주 2일인가 3일부터 뭐 유포가 되면서 저한테 이제 뭐 걱정하는 전화들이 오고 했었습니다. 처음에는 뭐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좀 가라앉지 않겠냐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점점 막 엄청나게 이게 많이 번지는 것 같고 거기다가 이제 저도 오늘 이 자리에 처음 왔습니다만은 그래서 걱정하던 차에 5월 7일로 기억하는데 5월 7일에 법사위에서 저를 증인으로 채택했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놀라서 제가 그냥 이렇게 가라앉으려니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겠다. 내가 나가서 뭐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지 법적 조치도 하고 해야지 되겠다는 거 하고 그다음에 죄송 한 가지만 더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판단으로 나오셨다 이 말씀이네요.
예.
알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과도 친분이 있으시죠?
전혀 없습니다. 한 번도, 예, 선배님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고등학교 선배고 대학 선배인데 법조계 선배인데도 모르고 지내셨습니까?
예, 예. 모르고 지낸다기보다도 저는 이제 고등학교를 저기 추첨으로 들어갔습니다. 소위 뺑뺑이 세대고요. 그분은 이제 4년 위에니까 선발 집단인데 저는 이제 또 연수원 기수도 다르고 저는 바로 변호사를 했기 때문에 그분을 이렇게 법관으로서 뵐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었고, 그다음에 저희들은 사실 그 동문회를 하더라도 소위 추첨 세대하고 선발 세대가 이제 같은 법조인이라서 따로 하게 돼서 저는 동문회에서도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
세간에서는 증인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조희대 대법원장의 매개체 역할을 하는 위치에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 소문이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 완전히 전혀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 소문이 난 것일까요?
그래서 이제 저도 과연 누가 이런 허위 사실을 만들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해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질문은 아니지만 예.
됐습니다. 뭐 어차피 부인하실 건데 그 정도면 됐습니다.
예. 아니,
우리 서석호 변호사님, 조희대 대법원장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본 적이 없다고 그러셨습니까?
예. 예. 그렇게 기억합니다.
고등학교 4년 차인데 안 만난다 이 말입니까?
예.
뺑뺑이 세대라고 상대를 안 해준 겁니까?
꼭 뺑뺑이라고 그런 것은 아니고 이제 저는 처음부터 변호사만 했고 그분은 또 법원에 계셨기 때문에 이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전혀 없었고 동문회도
우리 증인보다 경북고 14년 후배인데도 과거 시험 시절에 뺑뺑이가 아니던 시절에 경북고 선배들이 챙겨주고 그러는 모습을 제가 봤는데
이제 뭐 특별한 인연에 의해서 연수원이 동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특별한 관계에서 만나게 되면은 당연히 그런 인연이 생길 수 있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과는 5인방일 정도로 친한 건 맞지만 조희대 대법원장은 만나본 적이 없는 사이다.
예, 전혀 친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핸드폰에 번호도 저장이 안 돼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연락하거나 뭐 연락을 받거나 한 적 자체가 없습니다.
증인은 전문 분야가 어떻게 됩니까?
저는 그 일반 기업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최근 3년간 대법원 계류 중인 사건과 관련해서 자문 맡아본 적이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그 송무 일은 아예 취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말을 믿는 국민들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제보하신 분도 제가 같은 고등학교를 나왔다는 것 때문에 좀 착오를 일으키신 것 같습니다. 친한 것처럼 이렇게 잘못 오해를 하신 것 같습니다.
4년 차인데 안 만났다는 것은 저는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사실 저하고 동기인 경우에는 8년 차이가 나거나 이런 분도 제가 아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또 저하고 연수 기수도 다르고 또 계속 법원에 계셨고 하기 때문에 그럴 기회가 없었습니다.
경북고 알겠습니다. 예.